아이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모의 역할의 교육적인 부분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거든요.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부모님이 진짜 어떻게 보면 계속 점점 올라가는 활동량, 뭐 수업량, 또 난이도, 뭐 과제 수행에 대한 어떤 그런 부담이 커지는 과정에서 부모님도 힘드신 거예요, 제가 볼 때는. 그러니까 지친다는 말 쓰시잖아요. 부모님이 지칠 정도면 아이는 그거보다 한 5배쯤 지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른이 견디기 힘들어서 지칠 정도인데 아이는 당연히 몇 배 더 지치죠. 금방 지치고 더 많이 지치고요. 그래서 지친 상태에서는 제 생각엔 이런 교육은 전혀 효과가 없어요. 긍정적인 보상을 해줄 수도 없고 아이도 동기부여가 안 되니까 억지로 하게 되고 어떻게 그 교육적 효과가 나타나겠습니까? 그러니까 일단 저는 잠정적으로 중단을 좀 하시고 그동안 해왔던 걸 한번 리뷰를 하시고 좋아하는 모듈이나 좋아하는 활동들이 있으면 그것만 뽑아서 좀 해본다거나 그 다음에는 그 보상을 좀 더 충분히 주신다거나 칭찬과 애정 표현을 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아이가 지치는 다른 이유가 있는지도 한번 챙겨보시고 이렇게 해서 좀 전인적인 맥락에서 그 아이하고 나와의 관계, 그 아이의 현재 이걸 수용할 수 있는 능력과 여러 가지 동기와 선호도 이런 것들 한번 다시 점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.